안 드신 거예요?
예전 할인할 때 샀던 거예요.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
이 층에 디바 보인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동 있나? 그 얇은 거 본 거 같은데.
윈스턴 디바?
<laughs> 얇은 거.
루시우.
위도 있어요. 위도 있다.
또 있네. 맞네 맞네.
근데 이 조합에 위도 보기 좀 힘들어요.
트레 트레 왼쪽 이 층.
오케이.
위도 왼쪽 이 층 갈 거예요.
하나 내려왔어.
저도요.
위도 정면 일 층. 위도 정면 일 층.
뒤에 윈스턴.
헐.
아이고.
헐.
아이고야.
네.
방벽 빠진 사이에 둘 죽었네.
여기는 안 되겠다.
이거 윈디를 넣어서 위도를 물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안 비빌 거죠?
음, 음, 음.
아, 아, 못 바꿨다.
그 정도는 아니지.
나이스.
아이씨. 일로 뛰어네.
나가지 마, 나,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
아, 아예 안 보는 각이었는데 얘가 갑자기 옆으로 나왔어.
폈다.
아, 이거
위도 구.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매트릭스 채우는 중.
죽는다.
아이고.
괜찮아, 그냥 네가 위도만 봐도 내가 나머지 볼게.
넌 내가 지킨다.
계단, 계단 백.
매트릭스 없어요. 매트릭스 없어요. 차차 빼요. 차차 빼요. 매트릭스 없어요.
오른쪽으로 트레 돌고.
정면이고.
생명력을 회복.
왼쪽에 뭐 있다. 왼쪽에 뭐 있다.
네, 윈스턴이야.
정면에
우리 윈스턴 왔어요?
왼쪽 멀리 위도. 왼쪽 멀리 위도. 나이스.
잡아 먹을 생각 해야 돼요.
저 케어줘, 저 케어줘, 저 케어줘, 저 케어줘.
디바 케어하는 중.
나도
트레 보는 중.
뽕 있다.
잡아 먹자, 잡아 먹자, 잡아 먹어.
여기
위도우 뒤도 거.
위도우 왼쪽, 위도우 뒤 왼쪽.
여기 여기 메르시 메르시 돌아가잔다. 메르시 돌아가잔다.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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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유.
송하나 힐 밴.
어, 나
위도 어디였지?
위도우랑 트레 지금 뒤에 있어요, 아직.
일어나세요.
아, 나 물렸다. 아, 이 층에 윈스턴.
출격 준비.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어이, 다 죽었었구나.
이거 저희 뒤로 빠졌을 때 얘기해 주세요.
아이고. 그래.
뒤엔 내가 있다.
시간 다 됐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루시우 물었어요. 정면 루시우.
힐러 앞으로 와야 돼요. 나랑 같이 가. 나랑 같이 가.
희재야, 너 호빵이 호빵 호빵 너, 너, 넣었어. 너무 나왔어.
거기 지금 힐러 없어요? 좀만 뒤로 와요.
뒤에 트레 숨어 있어.
계단 계단이 뒤에서
뒤에, 뒤에,
네, 뒤에 트레 숨어 있어요. 일단 앞으로 나오세요.
잘, 잘, 잘,
백화님. 어, 나이스.
희재나 빠져 빠져 이제 빠져 이제 빠져.
회복시켜.
인채님 뒤로 와보세요.
이 힐러 궁 다 있고 호그 궁 있고 정면에 위도.
이제 괜찮을 거야.
위도우 아 씨, 이게 안 잘려?
아, 개깝이 진짜.
백화님, 아, 고릴라. 나 케어 조금만.
윈스턴 힐 밴.
어제 공 못
왼쪽 이 층 트레, 왼쪽 이 층 트레.
오케이.
너의 뒤엔 내가
우리 윈스턴 케어 좀 해주세요.
뒤에 heal pack,
윈스턴 케어 중.
화물 정면에 위도.
화물 정면.
아나 케어.
덮, 한번 덮치든가 하지.
왼쪽에 트레, 왼쪽 멀리 트레.
음, 아직 있음. 앞쪽에 케어 잠깐만.
아, 이거 붙였구나.
잘 시간이.
애들 뒤로.
일어나세요.
부활 되면 해주세요.
지금 그쪽까지 못 갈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에
아, 뒤에
우리 뒤에 물렸어요.
하나 없어.
영웅은 죽지 않아.
형님 저 뽕 되면 주세요.
네.
뒤에 있어요.
트레 그대로.
뒤에 있어.
어딨어?
저 죽었어요.
아, 나 죽었어.
아, 씨발 개핀데.
이거 못 비비잖아.
원숭이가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오케이.
비볐어, 비볐어.
비었다, 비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 괜찮을까?
이제 할 것
음.
기다려, 빨리, 빨리.
바로 백업을 못 가주는데.
트레 아직 여기 있어요. 트레 중간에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가벼운 부상이다.
그 트레 제가
비빌 수 있나 바로?
인채님, 아,
바로 바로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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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위도 궁.
디바 케어 중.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왼쪽이도 왼쪽이도.
저 이거 위도 못 봐요.
왼쪽이요?
어, 왼쪽 끝에, 왼쪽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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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 피 없어요. 손이다.
비벼보자 이거 계속 비비자.
백, 백 할 수 있나?
네, 오케이.
아니 계속 비벼, 계속 비벼.
그냥 저 케어 좀.
이거 화물 넣어야 돼, 화물 넣어야 돼.
윈스턴 힐 밴.
일단 화물 맥크리가 비벼요.
아, 윈스턴이 죽었어, 힐러.
뒤에, 뒤에, 뒤에 다 다운.
우리 힐러 없어.
오케이, 여기까지.
많이 버텼네요.
이거 그냥 라인 할까요 이제?
이 정도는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오케이.
아, 위도우 아직 계속 있는데?
트레는 최대한 그 맥클님이 봐주시는 걸로 하고.
저격수야, 조심해.
아, 위도우.
아, 방벽 기다리시지.
위도우 궁.
우리 부활 있어요? 아, 트레 궁 있을 것 같은데.
위도우가 여기 왼쪽. 저걸 못 나가요 지금. 잠깐만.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잡아야 돼.
위도우 지금 우리 뒤에 그 조그만한 거기에 있어요.
라인 하자, 라인 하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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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위도우.
부스터 주면 갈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죽어요.
나이스 오빠.
저 죽었어요.
루시우 물고 있어요.
뒤에 라인 뒤에 라인 트레.
일어나세요.
안에 메르시. 메르시 물어요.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왼쪽 위에 위도우.
메카 터졌어요. 메카 없어요.
내가 내가 루시우로 바꾸려 그랬더니 아, 아니 아니 아니.
돼요.
라인 타이피.
여기 두 명 없어요. 두 명 없어요.
위도우 위도우.
위도 반피, 위도 개피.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볼게, 위도우 볼게.
뒤에 트레 봐줘.
아, 메르시 붙다. 위도우.
메카 보는 중. 메카 터질 거 얘기네. 메카 터졌어요.
조금 빼요.
오케이.
어, 아니다. 잡아먹어도 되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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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될 것 같아. 아, 리퍼 나왔어, 근데.
형님 이쪽으로, 이쪽으로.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저는 좀 뒤로 빠져 있을게요. 메르시는 뒤로 좀 빠져 있을게요.
우리 라인 공 있어요.
뭐야?
메르시 잘랐고.
아. 어, 저 메르시 죽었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파라, 파라.
부활, 아이고.
좀만 좀만 버틸 수 있나요?
아이고, 안 될 것 같은데.
될까?
아, 오케이.
아, 이게 안 됐어? 아.
아, 너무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아까비.
최종 점수 이 대 삼.
수고하셨습니다.
패. 최고의 플레이.
목표를 포착했다.
제대로 놀아보자.